이제 안드로이드 어플을 만들어 볼 건데요. 근데 우리 저번에 우리 뭐로 뭘 만들어 봤죠? 기억나세요?
자바.
로 뭐 만들었어요?
자바로 노래 맞추기.
그쵸?
네.
그러면 그 자바를 로 뭐 노래 맞추기, 노래 뭐 그 가사 뭐 나오게 하는 거 프로그램 만들었었는데 그거 하기 위해서 우리가 뭔가 설치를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구글에 가서 뭔가 검색을 했었어요.
맞아요.
기억나세요?
아니요?
아, 그냥 바로 그냥 딱 끊어버리네요. 계속 물어보니까 이제 자바 JDK 다운로드라고 저희가 했었어요.
기억이,
그래서 그거를 다운받아서 설치를 했었어요.
음, 네.
그래서 그게 됐기 때문에 자바로 뭔가 작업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안드로이드 어플도 컴퓨터에서 뭔가 만들 수 있어요. 안드로이드 어플을 만들기 위해서도 컴퓨터에 뭔가 설치를 해줘야 돼요.
네.
그게 이제 안드로이드 뭐 스튜디오, 그다음에 SDK, 뭐 AVD 이런 거를 설치를 해줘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한번 이제 노트북에 설치하는 과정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근데 이거를 하기 전에 이제 가장 먼저 돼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일단 우리 저번에 자바 설치했잖아요.
네.
자바가 먼저 컴퓨터에 설치가 되어 있어야 돼요.
음, 네.
우선적으로. 그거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뭐 안드로이드 지금 하려고 하는 거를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자바가 설치되어 있는 PC고요. 여기서 이제 안드로이드 한번 설치를 다운을 받아서 설치를 해볼게요. 자, 보시면 일단 구글에 가서 뭐 안드로이드 뭐 다운로드 이렇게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지금 뭐 이게 검색 결과 나오는데 이제 거기서 요거 맨 처음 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다운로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and SDK tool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지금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이거는 매번 바뀌어요. 매번 업데이트 되기도 하고 홈페이지도 개편되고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다운로드 눌렀고 이제 당연히 동의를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다운로드 이렇게 누르면 이제 설치를 할 수 있는 파일을 다운을 받기를 시작을 해요. 근데 지금 크기가 꽤 크죠? 그래서 이거를 다 다운을 받아야 그 다음에 이제 그거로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속도 뭐 금방 다 다운 받겠네요.
네.
십몇 초 남았네요. 지금 벌써 다 다운이 됐어요.
음,
그럼 이제 일단 다운로드 받았으니까 이제 실행을 해볼게요. 실행됐다. 자, 지금 실행이 좀 파일 크기가 커서 그런지 좀 실행이 늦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설치를 하고 있는데 이거 설치하는 시간은 좀 걸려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제 뭐 스튜디오라고 하면 이제 지금 나오죠?
음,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뭐 아이디, 뭐 버전 나오고 windows.exe 얘 눌러주고요.
그러면 이제 설치 이제 과정이 진행됩니다. 자, 지금 요런 창이 떴어요. 뭐 따로 뭐 이렇게 따로 체크를 해주거나 할 건 없어요. 그냥 바로바로 다음 눌러주시면 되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설정 파일인데, 뭐 설정 파일이나 뭐 작업했던 거 저장해 주는 위치인데, 이거는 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안 바꿔주셔도 되고요. 네, 여기도 그냥 install 누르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 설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스튜디오를 설치하는 거예요. 스튜디오라고 하면 우리 저번에 이클립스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 가지고 자바 언어로 노래방, 노래 가사 나오는 그런 프로그램을 짰었어요.
음, 네.
그런 것처럼 안드로이드 어플을 만들기 위해서도 뭔가 작업을 해야 돼요. 우리 문서 작업하면 뭐 워드나 메모장 혹은 한컴 필요하듯이 안드로이드 어플 만들 때도 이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라는 툴을 이용해서 개발을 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 툴을 설치하고 있는 거예요. 안드로이드도 계속 업데이트가 됐어요.
음,
그런 거에 따라서 얘 SDK에도 설치해 주는 게 그 버전마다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다 설치해 주려고 하면 그것도 시간이 꽤 걸려요. 근데 일단 스튜디오부터 설치를 하고, 그다음에 SDK, 그 다음에 AVD를 설정을 통해서 실행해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설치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 자바 JDK가 설치가 돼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설치해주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설치가 끝나면 그 스튜디오 안에서 SDK 설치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AVD를 해주면 되는데, AVD는 뭐냐면 Android Virtual Device인가 그럴 거예요. 줄임말인데, 그러니까 지금 혜린 씨처럼 안드로이드 폰이 없는 사람은 이거를 뭐 어디 설치할 곳이 없단 말이에요. 실행을 할 곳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PC나 노트북에서 가상으로 안드로이드 폰을 하나를 띄우는 거예요. 그게 AVD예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안드로이드 폰이 있으면 굳이 AVD로 안 해도 되죠.
네.
왜냐면 내 핸드폰에 바로 설치해서 하면 그게 더 재밌기도 하고 더 빠르기도 하거든요. 그다음에 PC에다가 AVD를 하면 그리고 또 좀 느리기도 해요. 용량도 많이 잡아먹고. 자, 얘기하는 사이에 설치가 다 됐고 넥스트 눌러서 그러면 이제 요 체크돼 있는 거 없애지 않고 피니시 누르면 바로 스튜디오가 실행이 되는 거죠. 이건 아까 설치하면서 나왔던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실행을 눌렀어요. 이것도 조금 느릴 수가 있는데, 자, 이거는 그냥 OK 누르시면 되고, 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지금 실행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딱 실행이 되면, 자, 이거는 don't send 하면 그냥 쉽게 뭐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움직이고 드래그하고 클릭하면 만들어지면 참 좋겠지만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죠? 자, 지금 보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처음에 실행을 하니까 이런 뭐 Setup Wizard라는 창이 떴어요. 여기서 일단 넥스트를 눌러주고요. 네, 여기서는 뭐 딱히 바꿔줄 거 없이 바로 해주고, 색깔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세요? 테마. 검은색 있고 하얀 게 있어요.
상관없어요, 저는.
하나만 선택해 주세요. 의욕을 보여주세요.
아, 네.
그냥 이걸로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이것저것 막 설치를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피니시 누르면 또 뭔가 설치를 하고 있어요. 물론 SDK 설치할 때 필요한 것만 선택을 해서 설치를 하면 뭐 상관이 없는데 안드로이드 버전이 여러 개 있는 만큼 만약에 그걸 필요로 할 수도 있다면 그걸 다 설치해주면 좋고, 굳이 뭐 처음에는 다 설치할 필요는 없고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설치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직 우리 스튜디오 설치 중이에요.
네.
아직 다 끝난 거 아니에요. 이게 다 돼서 실행이 다 설치할 거 다 되고 스튜디오가 실행이 딱 되면 그때 이제 SDK 설치를 시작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일단 지금 피니시가 이제 떴네요. 자, 그러니까 이거는 스튜디오는 설치할 때마다 뭐가 다 바뀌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이제 봐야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는 걸 클릭해줘요. 자, 이제 설치가 다 돼서 실행을 할 수가 있어요. Start New Android Studio Project래요. 그래서 이거 실행하고, 자, 그러면 이제 조금은 익숙하지 않을까요? 이게 뭐 같아요?
핸드폰.
핸드폰 뭐.
어플이요?
이게 그러니까 첫 화면이에요. 처음에 핸드폰 실행하면 화면이 뜨잖아.
아,
거기서 이제 여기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일단 빈 걸로 해볼게요.
음,
그래서 넥스트 해주고 이름을 해주면 되는데, 우리 여기 이름 그냥 처음에는 그냥 기본 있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어플 이름이 될 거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뭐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그냥 그 작업하는 소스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게 저장되는 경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게 단순히 폴더나 경로라고 제가 지금 설명을 드렸지만 일단 실제 폴더이기도 해요. 하지만 이게 지금 package name이라고 써있는 요 값 자체가 나중에는 이제 뭔가 어플 하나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한 값이 되기 때문에 요것도 뭐 좀 나중에 좀 신경을 써줘야 돼요. 근데 일단은 지금은 테스트니까 이제 그대로 놔두고, 이거는 세이브 로케이션은 지금부터 작업할 소스, 내용들, 프로젝트들 저장하는 경로. 그래서 요거 뭐 따로 원하시는 데가 있으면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 안드로이드 어플 만들 때 쓸 수 있는 언어가 코틀린이 있고 자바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뭐 쓴다고요?
자바요?
자바 쓸 거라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제 내가 어플을 만들 때 최소한으로 이제 아까 안드로이드 버전이 되게 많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어느 버전까지를 제일 낮은 버전 기준을 어느 걸로 해서 작업을 할 거냐라고 이제 설정을 해주는 건데, 그냥 이것도 그냥 기본으로 세팅되어 있는 걸로 해주면 무난하게 작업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피니시 눌러주면 자, 지금 스튜디오 프로젝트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게 완성이 되면 거기다 이제 뭐 코딩을 하건 작업을 하고 설정을 해줘서 내가 원하는 어플을 만들 수 있다면, 이거 처음에 이제 뜨는 거는 처음에만 뜨는 거기 때문에 꺼주시면 되고, 자, 이제 그럼 여기서 바로 이제 뭐 작업을 해주시는 게 아니라 아까 뭘 설치해야 된다고 했었죠? 스튜디오 설치하고, 맞아요.
SDK.
SDK를 설치를 해줘야 돼요. 근데 지금 이제 창 아래쪽에 보면 뭔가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이거 완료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음 작업을 실행을 할게요. 지금 처음에는 좀 이것저것 하느라고 또 지금 또 뭘 다운받고 막 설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일단 용량이 좀 충분히 있어야 돼요. 그다음에 메모리도 충분히 있어야 되고, 이거 하다 보면 막 몇십 기가 막 이 정도는 금방 쓰기 때문에 용량이 충분한 드라이버에 내가 스튜디오를 설치하고 작업하는 프로젝트도 그 드라이버에 저장해놓은 그런 형태로 해주셔야 나중에 용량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SDK 매니저, 일단 아직 이게 진행 중이긴 한데 한번 들어가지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들어가졌어요. 자, 보시면 SDK 매니저라고 해가지고 오른쪽에 installed라고 해서 가장 위에 있는 거 하나 설치가 되고 나머지는 다 not installed라고 설치되어 있잖아요. 이게 다 지금 안드로이드 지금까지 나온 모든 버전이거든요. 파이, 오레오, 뭐 누가 누가 Lollipop, 그다음에 뭐 KitKat, Jelly Bean, 뭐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뭐 이렇게 다 있는데 안드로이드는 버전 이름을 먹는 걸로 알파벳 순으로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E, F, G, H 뭐 이렇게 계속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어플을 만들 건데 어떤 버전에서 만들 거다, 그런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그거에 맞는 걸 선택을 하신 다음에 OK, 뭐 OK, apply 누르고 OK 누르고 OK 눌러서 설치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일단 이거 가장 위에 거는 이거는 설치가 돼 있으니까 밑에 걸 한번 해볼게요. 설정을 해주시고 OK를 누르면 이제 accept, 뭐 무조건 accept 해야죠. Next 해주면 또 뭔가 설치가 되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설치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설치하던 거 지금 다 돼가지고 피니시 버튼 떴죠? 그럼 이거 눌러주고요. 자, 그러면 이제 뭔가 잠깐 실행하더니 완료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걸로 어플을 만들어 볼 거예요.